안녕하세요. 원래 한 달 차 후기 영상을 제가 찍어서 가져온다고 했는데 귀찮아서 <laughs> 계속 미루다 보니 지금 세 달 차? 아니지? 이제 세 달 다 채웠고요. 4개월 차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 예상보다 일주일 후기 영상을 너무 많이 봐주셔가지고 조금 당황스럽기는 한데, 그럴 줄 알았으면 그때 머리도 좀 빗고 세수 좀 하고 찍을 걸. 너무 막 찍어가지고 귀찮은 게 너무 심해가지고 이러다가 계속 미루겠다 싶어서 조명을 샀어요. 사면은 좀 사용하려고 찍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래서 원래는 한 달 차 후기를 찍으려고 했는데 4개월 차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문의 주신 것 중에서 좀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먼저 협찬인지, 협찬 전혀 아니고 제가 제 돈 주고 제가 알아보고 제가 가서 100% 제 돈으로 수술한 겁니다. 그리고 마취 어떤 식으로 하는지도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이게 수술 중간에 깨야 돼가지고 수면 마취 약을 살짝만 쓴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수면 마취 약 살짝 하고 수면 마취 한 다음에 이제 국소 마취. 그래서 수술 중간에 깼어요. 정신이 있는 상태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통증 있나요? 아픈가요? 마취를 해가지고 수술 중간에 깼다고 했잖아요. 그때도 통증은 전혀 없었고, 왜냐면은 수면 마취 한 상태에서 국소 마취를 또 한 거니까 마취가 풀렸을 때도 저는 통증이 없었고, 당연히 의도적으로 세게 누르고 표정을 막 크게 하고 막 이러면은 당연히 아픈데 가만히 있을 때는 진짜 통증 하나도 없었어요. 다음엔 수술하고 운전을 할 수 있는지, 저는 완전 비추예요. 왜냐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수면 마취 약이 저한테 안 맞았나 봐요. 그래서 머리가 너무 너무너무 아프고 수술 끝나고 제가 회복실에서 1시간 정도 누워있었거든요. 그래도 머리가 나아지지가 않았고 밥 먹고 집에 갈 때까지도 통증이 심했어요, 두통이. 그래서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것보다는 왜 그 수술할 때 눈에 어떤 약을 넣으셨던 것 같은데 그 부작용 때문인지 수술 직후에 복시 현상이 되게 심했어요. 막 초점도 잘 안 잡히고 2개, 3개, 4개로 보이고, 그래서 한 10분, 20분 정도는 눈이 제대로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이게 저는 1시간 정도 쉬니까 금방 회복이 됐는데 사람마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운전은 저는 비추입니다. 동행자를 같이 데리고 가거나 아니면 대중교통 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물감이나 불편감 있나요? 가만히 있을 때나 밥 먹을 때 이럴 때는 크게 불편감은 많이 없어요. 이물감도 전혀 느껴지지 않았었고, 그 대신 정확한 명칭은 모르는데 안구 쪽 뼈에 박리를 하는 수술로 알고 있거든요. 지방을 박리하는. 그래서 이쪽이 크게 웃거나 표정을 크게 짓거나 그럴 때 살짝 땡기는 느낌은 있는데 그래서 저도 한 2개월 차까지는 하품하거나 크게 웃으려고 하면은 수술 부위가 좀 땡겨서 불편해가지고 크게 못 웃고 막 하품도 좀 입 최대한 작게 하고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한 2개월 지나니까 거의 뭐 한 95% 정도 그런 느낌은 사라진 것 같아요. 이거는 사전에 6개월 정도 이런 불편감은 있다고 안내를 받았어가지고 뭐 크게 신경은 안 쓰였어요. 피눈물 안 났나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저 진짜 피눈물 하나도 안 났다 막 이랬잖아요. 근데 그 영상을 딱 이제 찍고 이틀 뒤에 10일차였죠? 제 친구네서 밥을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눈앞에 뿌연 거예요. 뭐지? 안경에 김이 꼈나? 그래서 안경을 봤는데 깨끗한 거예요. 눈을 이렇게 만져봤어요. 근데 여기 피가 묻어나오는 거예요. 바로 야! 이러고 친구 봤는데 피가 이렇게 스스스스스 차오르고 있었다고, 무서웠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10일차에 피가 났네요. 그리고 그날 밤에 자는데 제가 새벽에 진짜 안 깨거든요. 근데 자는데 눈가가 너무 촉촉한 거예요. 그냥 잠결에 아, 하품하다가 눈물 났나 이렇게 봤는데 피가 막 여기 잘잘잘잘. 다른 분들은 한 2, 3일차에 피가 난다고 했는데 저는 뭐 일주일도 지나고 열흘차 때 피가 나가지고 조금 놀랬어요. 그래서 병원에 연락을 했는데 수술 부위가 염증 때문에 이렇게 퉁퉁 부어서 나는 피가 아니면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하셔가지고 별로 신경은 안 썼고, 그러고선 한 3일 정도 그냥 생활하다 보면 간헐적으로 피가 좀 나오긴 했어요. 막 잘잘잘 흐르는 게 아니라 좀 차오르는 정도? 피눈물이 나니까 눈곱, 분비물 이게 아침마다 엄청 많이 생기기는 하더라고요. 다음은 주름 부각이 좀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원래 저한테 있던 주름이 수술 부위 살성이 좀 약해지면서 원래 있던 게 좀 부각되는 거라고 저도 들었어가지고 그때보다는 많이 연해졌어요. 근데 이게 카메라로는 티가 안 나네요. 아예 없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원래 있던 거니까. 그리고 지방이식 안 한 거 후회 안 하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후회 안 해요. 왜냐면은 지금 상태로도 너무 만족스럽고 저만 알아보기는 하는데 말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 저만 알아보는데 만족감은 너무 크고 지방이식을 괜히 했다면 좀 인상이 많이 바뀌고 좀 눈매가 이상해지지 않았을까. 근데 저는 지금도 너무 만족스러워서 전혀 후회하지 않고 이거 보시는 분들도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일단 재배치를 먼저 해보고 그 다음 만족을 하지 못하겠다 그러면은 지방이식을 또 한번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요. 근데 그 원장 선생님이 처음부터 말을 해주시긴 했는데 제가 눈밑 지방이 많이 없는 편이어가지고 재배치만 하면 여기 밑에가 좀 꺼져 보일 수도 있다고 하긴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눈밑이 꺼지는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여기 지방이 없다 보니 지방을 펴면 좀 움푹 들어가 보일 수 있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미 알고 있어서 그런가 살짝 좀 움푹 들어간 것 같기는 한데 어차피 남들은 모를 것 같거든요. 그 말을 들었을 때부터 내가 지방 이식을 안 할 거면은 어차피 두 마리 토끼는 다 못 잡으니 감당을 해야 될 부분이라 생각해서 별로 의식도 안 되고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지방 이식 안 한 거 후회 안 해요. 그리고 다음은 혹시 수술하고 병원을 또 방문해야 되냐? 저는 특별히 큰 이상이 없어가지고 따로 방문은 안 했어요. 왜냐면 실밥도 녹는 실밥이어가지고 그냥 회복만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큰 부작용이나 이런 거 특이사항이나 뭐 이런 게 있었냐라고 많이 물어보셨어요. 저는 딱히 없는 것 같거든요. 아, 맞아. 이렇게 머리를 앞으로 숙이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머리 감을 때 이렇게 앞으로 숙여가지고 샴푸질 하는데 한 일주일인가 한 2주까지는 머리를 뒤로 해가지고 감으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피눈물 났을 때 좀 쫄아서 한 달 정도는 머리를 이렇게 뒤로 해서 젖혀가지고 감았어요. 그 외에는 그냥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들? 그런 거 외에는 저는 크게 엄청 이거 부작용이다 막 이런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술 만족하시는지 엄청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 근데 저는 진짜 너무 만족하고 있고, 이게 저는 그렇게 심하다라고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 사실. 근데 동영상을 남겨두니까 제가 좀 심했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도 너무 잘 됐다고 병원 알려달라고 하시는 거 보니 제가 많이 심했던 거긴 한 것 같아요. 이게 수술 티도 안 나는데 이렇게 만족감을 준다? 저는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하시는 거를 추천해요. 그리고 인상도 밝아졌다, 뭐 이제 피곤해 보인다 그런 말은 많이 안 듣고 있고, 수술 티는 안 나면서 너무너무 만족할 수 있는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눈밑이 좀 들어가 보이는 거나 주름이 부각되는 거나 뭐 그런 거는 어차피 제가 수술하기 전에 다 안내를 받았던 부분이었고 저도 막 엄청 찾아보면서 인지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어서 그거를 크게 부작용이라고는 생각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만족합니다. 근데 또 제가 만족할 수 있었던 건 저는 수술 전에 그냥 막 안 찾아보고 한 게 아니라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도 다 찾아보고 블로그나 유튜브 이런 데 눈밑지 부작용, 뭐 눈밑지 수술 망함 이런 거 엄청 검색해가지고 그런 것도 다 봤거든요. 아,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구나. 내가 수술이 만약에 잘못된다면 나도 이렇게 될 수 있겠구나. 그런 거를 다 이미 알고 찾아보고 그래도 수술을 하자라고 생각하고 저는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만족을 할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마리 토끼는 다 잡을 수 없다. 수술이 잘 됐으면은 어쨌든 어떤 부분에서는 또 내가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수술을 받아서 크게 뭐 만족스럽지 못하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시는 눈밑지 수술 예정이신 분들도 충분히 부작용이나 나에게 생길 수 있는 어떤 것들? 그런 것들을 충분히 찾아보신 후에 수술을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좋은 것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저는 그래서 만족하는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조명이 참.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